바보처럼 가만히 있지 말고 죽여쳐. 안녕하십니까. 제주도 좋은 삶이 나 제주도 좋은 배우의 전세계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바로 저희 집에서 나가는 길. 날이 점점 더워지네요 이제. 오늘은 4월 20일. 제가 서울을 떠난 날이 2월 19일, 정확히 61일째 되는 날입니다. 두 달이 이제 막 넘어가고 있는데요. 슬슬 날씨가 따뜻해져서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서핑샵에 가고 있어요. 서핑샵. 서핑샵에 가갖고 월요일날, 지금이 오늘이 금요일인데 월요일날 저 서핑 배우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선결제 하러 가고 있습니다.
까지 직진입니다.
일단 크게 여러 군데에서 서핑을 즐기는 것 같은데, 일단 제주시 신제주 쪽에 있는 이호태우 해변이라는 곳이 한 곳 있고, 그리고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곽지, 그리고 뭐 제일 유명한 중문, 뭐 그리고 또 여러 군데 있는데 저는 곽지로 일단 향할 생각입니다. 다행히도 제주도민은 20% 할인이 된다고 해서 그 할인도 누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몸에 익었다 싶으면은 장비도 좀 사고 해서 좀 제대로 배워보려고요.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실 제주도 내려와서 딱 세 가지 배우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가 낚시, 그리고 두 번째가 서핑, 그리고 세 번째가 골프. 어느 정도 날씨가 너무 추워지면은 뭐 스크린 골프 같은 걸 좀 치면서 이제 또 여가 생활을 즐겨야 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의 첫 번째인 낚시는 이미 어느 정도 배웠는데 아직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입질을 볼 줄 알고, 그리고 채비에 대한 이해를 좀 했어요. 일단 뭐 막대치 채비도 배웠고, 그 다음에 구멍치 채비도 배웠는데 이제 어떤 걸 낚겠다라는 생각하에 무엇을 해야 될지는 좀 더 배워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혼자 낚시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뱅에돔 채비는 정확히 배웠기 때문에 제주도 그리고 뭐 돌돔 낚시도 있고 감성돔 낚시도 있는데 뱅에돔이 가장 쉽대요. 쉽다기보다는 가장 접근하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 채비는 혼자 어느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이나 아니면 낮에 시간이 되면은 낚시를 그냥 여가로 좀 즐기고, 그 외적인 정말 핫한 여름이 되면 주로 서핑을 할 생각입니다. 좋잖아요. 워낙 또 물을 좋아해갖고 물에서 막 헤엄치면서 후. 상상만 해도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 누나들도 이쁠 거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남자보단 무조건 여자가 좋습니다. 무조건. 그 중에서도 이쁜 여자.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운전하십시오.
제일 좋아하는 길이다. 바다 수평선이 그려지는데 여기 곽지 해변 가는 길이 너무 아름답네. 여긴 한담 해변이라 불리는 그런 곳이죠.
1km 앞 우회전입니다.
지금 살짝 지나간 곳이 한담 해변이라고 많은 음식점들이 있는 그 뭐 GD 카페도 있고 그 다음에 놀맨도 있고 카약, 그 투명 카약 타는 데도 있고 하는 곳입니다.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쪽도 몇 번 가볼 예정이에요. 맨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들렸던 곳이 바로 저쪽이었습니다. 한담 해변. 근데 뭐 굳이 커피 마시러 절로 가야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자주는 안 갈 것 같아요.
500m 앞 우회전입니다.
뭐 그리고 투명 카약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20m 앞 목적지가 있네요. 1.3km 앞에 가서 우회전 때리면 나호 야호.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사실 한 두 달 살아봤는데 봄 겨울이 가장 할 게 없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역이잖아요. 근데 제가 딱 봄 겨울에 와서 슬슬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심심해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너 왜 종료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또 유턴해야 되네. 아, 나 돌겠네, 돌겠어. 어쨌든 오늘 제주도 좋은 3위, 제주도 좋은 배우는 이쯤에서 마치고, 친구들아, 세계 심심하다. 한번 놀러 와라. 지금 막 언트 전화 안 받고 막 제주도에 사는 언트가 전화를 받지 않아요 요즘에. 아니 귀찮게도 안 했는데 왜 연락 안 받는지 걱정이 돼요, 걱정이. 그래서 오늘 저녁에까지 한번 연락해보고 안 받으면은 언트네 집을 한번 가보려고요. 이 새끼가 도대체 지금 뭐라고 사나. 못 본 지도 오래됐는데 말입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제주도 내려온 지 2달 돼서 약간 심심하고 약간 지루해서 몸이 막 근질거리는 오성과 한음 듣고 있는 전세계였습니다. 뿅.